삐에루 유튜브.
아,
야, 위에 자이르 혼자 있다. 자이르랑 유키.
유, 유리병 슬리퍼 고철.
두 명, 두 명.
쟤네가 그거 같은데?
위클?
위클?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어, 까비.
아, 씨발, 이 족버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손절하는 속도 봐. 개지린다, 진짜. <laughs> 와, 손절 왜 이렇게 빨라?
뒤에 유키. 현우 뒤에 유키. 스증이거든?
독쳐. 독쳐, 독쳐.
심호흡, 발사.
잡았다. 아, 못 잡겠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좀 아플 거예요.
아, 뺄까?
아, 여기.
아, 나 뒤에 저거 뭐 먹어야 되는데.
저는 기계에 너무 서툴러서
끝까지?
그런데?
잡았다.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왼쪽에 하나 더 있어.
왼쪽에 하나 더.
일단 야야 마무리하자.
풀었을까요?
좋네, 좋네.
아, 빼야겠다. 가능?
잡아, 잡아.
잠깐만.
커튼콜! 뭐야.
정의는 승리해야만
스턴? 버그인가? 스턴이 안 걸리는 거지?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달고. 그거 같아가지고.
이슬 또 있어.
야, 미스리로 두 배, 얘들아.
미안하지만
빼자.
장거리야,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해야 돼.
이거 부시서, 이거, 아야궁.
연못이군요?
아야궁만 맞추면 좋은데.
같은 게 사는 걸까요?
피 채워봐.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얘네도 빼네, 그냥.
나진 템이 안 좋은데? 그냥 싸울 걸 그랬나?
오케이.
근데 쟤들이 빼면서 하면 우리한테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눕혔어.
궁딜은 다 들어갔고.
무뎌지는 걸까요?
내가 아드리아나 견제 중.
아들이, 아들이 하나 봐줘.
오케이. 나 이거 뭐냐, 이게 나딘 때문에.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내 뒤로 가놨어. 내 뒤로 가고 있어. 오케이.
필요해요.
오케이, 시셀라 눕혔어.
이 정도
오케이, 나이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이 우리 팀의 저격인가?
누군가가
저거 덮치자.
어, 야, 쟤네, 야, 쟤네 합류하다. 쟤네 합류하네. 앞에 있는 애 먼저. 근데.
잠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선제 살짝 뒤로. 선제 뒤로, 선제 뒤로. 응, 못 나와.
본빈이냐?
아, 살려야겠다, 일단. 현식이 먼저 살릴게.
아니야, 이거 시간 차로 이겨.
그러네. 오, 선제 멋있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첫 판부터 일 등. 너무 달달한데?
이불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미쳐다리, 미쳤다, 미쳐다리, 미쳐다.
야, 피아노는 요즘 어디 시작하냐?
그러니까. 아드리아는 모르겠네. 아, 맞아. 혜진 보면 조심해야 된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다 됐어요. 정의를 맛보여드리죠.
파밍에서 벌써 손 꼬이기 시작했고요.
열어볼까요?
벌써부터 손 꼬이면 어떡해.
오케이, 일러트 파밍 끝. 공장으로 갑니다.
부럽네.
저도 공장 갈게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오일랑 고철 필요해?
오일이랑 고철.
예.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볼까요? 다른 사람들의 집엔 멋대로 들어가면 곤란해요.
네, 우리 유키쟁이 먼저 왔네요.
좀 낯선 풍경이네요.
고철 먹었어.
공장 안에 들어오다니.
오일도 먹었어요.
나이스.
아, 오일 버려놓을까?
뭐 필요하잖아.
아저씨,
나 배터리 필요해.
배터리 먹어.
아저씨,
왜?
내일 운동 나갈래요? 아침에?
싫어.
저기요, 오일.
예.
배터리 영.
아, 오케이, thank you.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일단 무기는 뽑았어.
미터 사람?
아차였어, 산호.
뭐가 들었을까요? 얼른 다른 것도 더
잡아도 될 듯?
야, 쟤, 나 분필 있어야 되는데.
만들어볼까요?
나 무기 나왔어.
쟤 잡아, 쟤 잡아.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그냥 보내도 될 듯? 안 되나? 되나?
쭉 따라가, 쭉 따라가. 쫓아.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미국 보내, 미국 보내. 어, 풀피다.
저 새끼
됐어.
뭐가 들었을까요?
분필 없나? 어, 나이스.
뭐야?
뒤져 발겨라.
굉장해요. 안 부서졌어요.
못이랑 오일 붕대.
오케이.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뒤져 발겨라,
어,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폴라리스.
조준?
폴라리스.
버릇없는 새끼.
잠시만요. 발사.
죽어라. 버릇없는 새끼.
아, 나. 이거, 더, 현우 너프 먹었는데?
오케이, 개피. 현우 왜요?
현우 이거, 이 조건부는 생겼네. 씨발.
열어볼까요?
아이, 이제 아야 어디 가야 돼?
저, 저는 성당으로 갑니다. 배터리 하나, 접착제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네,
나,
않아요?
잠깐만.
나도 필요한 거 많은데.
불박사 선돌이가 그런 점을 놓쳤다고.
나 그냥 모집, 묘지부터 갈게.
오케이. 그럼 묘지, 나도 묘지 갈게요.
열어볼까요?
못 먹, 못, 못 필요해?
여기 사람 안 돼.
못 먹었어.
조준, 신호,
나 뭐 필요해?
오케이, 못 먹었어.
발사!
미스릴 필요한 사람.
아, 한 대 피.
나 미스릴 있으면 괜찮을 듯?
오케이, 미스릴 먹었어.
어차피 템 지금 조져가지고 늦게 나오겠다.
뭐다?
가는 중. 아이고, 쏘리. 내가 너무 늦었다.
다 딸피인데, 까비.
여기선 어떤 물건이 만들어지고 있던 건가요?
누가 우리 유키칭 때렸냐. 혼내준다.
야, 그 두 명 있어, 두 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피가 없.
먹을 게 있을까요?
뭐 필요해, 여기서?
나 필요한 거 없어, 이제. 가야 돼.
자. 아, 나 마나템이 없네.
어,
안, 일단 앉아.
뭐. 이거 가져가. 가자.
오, 야, 잠깐만, 나, 오케이.
별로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네요.
현재 고철 필요해?
필요하지.
오케이.
커피나
근데 난 내가 먹었어.
아, 그래?
시야 먹는 중?
이런 곳에도 악인은 있겠죠.
여기 사람? 시야 먹었고, 위에 아이솔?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오케이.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나, 십- 분필 여기 안에.
나 분필 먹었어.
나 십자가, 성배랑 십자가.
먹을 게 있을까요?
성배랑 십자가?
어허. 얘네, 둘 다 먹었다잉?
조준, 신호, 발사!
어, 고무? 그래서 종이.
열어볼까요?
종이랑 유리병?
난 끝, 여기.
가끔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곤 해요.
종이가
커피 없나? 커피? 없지.
커피 없어. 저희 항공으로 가면 될 듯?
알코올 버릴까, 그냥?
어, 종이 먹었다.
뭐가 들었을까요?
알, 알콜?
위에 사람?
나 가는 중.
오케이. 오, 미친. 여기 막 바글바글한데?
싸운다. 가야겠는데.
아이솔 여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이솔 시야 먹는 중? 여기 시야 없어?
발사!
이쪽
아, 아, 멧돼지 잡는 거네.
먹을 게 있을까요?
시야가 안 되네. 전재씨 얼른 오세요.
잡겠다.
가는 중. 내 쪽으로 몰면 될 듯?
간다, 간다. 니 쪽으로 간다. 여기, 여기, 여기.
못 잡겠는데?
안
안 되겠네.
아,
된다, 야.
현재 여기. 요거랑 그게 전부네. 못.
아, 나 필요한 거
또 먹었어.
먹을 게 있을까요?
많은데, 종이.
어우, 나이스. 너무 달고.
쟤네 또 싸운다. 여기 체인?
저 좀 더
오케이.
나 박스 하나 필요해.
강해진 것 같지 않아요?
박스?
기도하면 정말로
여기 종이 또 있다.
어, 나이스.
이루어질까요?
뒤에 유키. 현우 뒤에 유키. 스증이거든?
독초! 독초, 독초.
신호, 발사!
잡았다, 잡.
아, 못 잡겠는데?
흐트러지지 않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좀 아플 거예요.
아, 뺄까?
뭐요?
아, 나 뒤에 저거 뭐 먹어야 되는데.
저는 기계에 비해 영성품만큼
끝까지?
그런데?
잡아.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왼쪽에 하나 더 있어.
왼쪽에 하나 더.
일단 야야 마무리하자.
어, 나이스. 너무 좋아. 우리 팀의 팀워크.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정의를 위해서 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잘못 버렸다.
와, 너무 달아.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얘가 내 거 다 가지고 있어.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왕, 풀템이당.
돈이 없나, 얘?
돌멩이만 먹으면 풀템이야.
저 좀 더 강해진 것
나 저기서 못 먹어야 되는데?
어디서 못?
옆에 있었는데?
같지 않아요?
옷
어디서?
어, 여기 누가 버렸더라고.
아까 상원이가 버렸는데?
어, 내가 여기다 못, 못 버렸어.
어. 어.
자, 못 먹으러.
나 여기서 박스 하나 캐면은 거의 풀템인데 루비까지만 있으면 돼.
박스가 여기랑 연못에 나오잖아, 박스가.
네요.
여기 사람 있다.
오케이.
신호 발사!
아, 여기.
나 돌이랑 나무까지 필요해. 뒤에 쇼.
뭐가 들었을까요?
좋네, 좋네.
아, 빼야겠다. 가능?
잡아, 잡아.
이거
커튼콜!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빼자, 빼자.
정의는 승리해야만 해요.
스턴? 버그인가? 스턴이 안 걸리는 건지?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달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곳에도 악인은 있겠죠.
야, 운석 먹어라. 운석도 먹고.
큐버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큐브 워치 오히려 좋아. 아니, 나 필요 없다. 큐브 워치 필요한 사람.
그럼 나, 내가 가져가야
정말 꺼림칙하지만
황희를 이거 끼고 있자. 물약이 많네.
정말 꺼림칙하지만
오, 나이스.
나가야 돼.
오케이.
묘지 가서 그거 먹을 수 있나? 생나?
묘지 생각 가자.
아, 없네.
아직 안 나온 건가?
글쎄요. 죽음이란 건 어쩌면 살아남는 쪽이 더 힘든 법이죠.
이제 나오나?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나왔다. 가자.
라이, 라이터 없나?
가자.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나 네 개 있어.
오, 역시 라이터 장인 천재.
발사!
자, 감카 먼저 먹을게.
네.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안 켜지냐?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출동해야겠어요.
야, 미스릴 갑옷 필요한 사람.
어, 나 있, 아, 제가 그냥 낼게.
나도.
나 상의가 없어서 아직.
야, 그럼 이거 낄래?
야, 채,
흘려버렸어요.
배틀슈트.
아니야, 아니야.
야, 채템 필요한 사람.
차라리 석양이 나. 배틀슈트보단 석양이 나은데.
채템은 필요 없니, 얘들아?
아, 나 근데 이거 끼니까 체력이 너무 낮아지는데? 이거 그냥 미갑을 네가 쓰는 게 낫겠다.
글쎄요.
채템, 채템 있냐고?
죽음이란 건
아, 채템 줄게.
나 많아, 많아.
누구보다 살아남는 쪽이 더 힘든 법이죠.
아,
용도가 좋긴 한데.
야, 대구 캐러 가면 좋은데.
대구? 대구 모래사장이 있네. 좀 돌아서 가야 될 듯? 점프는 안 되잖아.
어허. 라이터 하나 줄 수 있는 사람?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오케이. 나이스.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가자.
이러면 돌만 캐면 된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내 앞에 돌. 대구는 좀 돌아서 갑시다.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점프는 에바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네요.
아, 나 이거
저 뚝배기 좀
다른 곳으로 갈까요?
달펜을, 하원아, 네가 달펜 쓰고 그
뭐가 들었을까요?
위에 사람.
슈레딩 걸 날 줄래?
슈뢰딩거?
나 뚝배기 좀 만들게.
오케이.
조준, 심호흡,
노란색 먹으면 좋은데.
노란색 먹자.
발사!
노란색 먹어.
야, 운석 나왔다.
나이스.
동물에게
여기 운석.
라이터 있다, 안에. 나 시야부터 먹을게.
존재할까요?
오, 소주? 아, 이런 물 좀 더 챙길 걸 그랬다.
위치를 잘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야, 구운 감자 배분할 듯.
자, 이곳으로 오세요.
오케이. 나 초코파이 네 개랑 난 난초 네 개 있어.
위크리.
야, 구운 감자 가져가.
조준, 심호흡,
전 괜찮아요.
됐어요. 저도 먹었, 많이 먹었어요.
발사!
저도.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노란색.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미스릴 필요한 사람.
카바나. 카바나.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하바나 필요 없어. 야, 미스릴 여기.
미스릴 필요 없어.
오, 나 상자 있으면은 슈레딩거
어.
빈 병원은
상자 싹 가능.
나 그럼 미스릴 방패가 나오는가?
어디지?
지금 큐.
아, 연못으로 갑시다. 연못 곰 잡으러 가자.
나 루비, 루비 있구나. 이거 미드리 방패로 만들어야 돼.
조준, 심호흡, 발사!
방, 여기서 방패 먹을 수 있나?
네, 존재할까요?
근데? 오케이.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못 먹겠는데.
연못에서 나 등껍질 먹으면 미방 가능.
열어볼까요?
미스릴 있어?
어.
미스릴 줬어 내가.
미스릴 왜 이렇게 많아?
어머, 연못에 거 싫어하는
위에 뒤에 유키.
잠깐만, 나 미방 만들고 싸우자.
야, 잠깐, 선재 미스릴 몇 개야? 나 미스릴.
죄책감이 드네요.
나 한 개.
아, 그래? 뭐지?
아, 하나 줘? 미스릴?
조준, 심호흡,
아니, 난 필요가 없어. 내 미스릴 갑옷에다가 미스릴 두 개 먹은 것 같아가지고.
동물에게 존재할
미스릴 또 있어.
아, 미스릴로 도배 얘들아.
거야. 미안하지만
때려.
장거리야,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해야 돼.
이거 부시서, 이거, 아야궁.
연못이군요.
아야궁만 맞추면 좋은데.
새 같은 게 사는 걸까요? 어머,
피 채워봐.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얘네도 빼네 그냥.
나진 템이 안 좋은데 그냥 싸울 걸 그랬나?
그래?
근데 쟤들이 빼면서 하면 우리한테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눕혔어.
공딜은 다 들어갔고.
무뎌지는 걸까요?
내가 아드리아나 견제 중.
아들이, 아들이 하나 봐줘.
오케이. 나 이거 뭐냐 이게 나딘 때문에 내 뒤로 가는 내 뒤로 가고 있어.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목숨이 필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시셀라 눕혔어.
음, 이 정도로
오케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laughs> 이것이 우리 팀의 저격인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우, 쉣.
미방 없나? 미방 있으면 좋은데 나도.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쥐더 챙겨라. 요거 요거 가시발판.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포스코어 나오면은 리모트 머시기 가능.
정의를 위해서 잘 쓸게요.
내 창이 별로 없어가지고 라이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여기 불꽃 드레스 있다.
연못이군요.
불드가 하, 필요가 없.
개구리 같은 게 사는 걸까요?
어, 불드를 낄까? 미, 미슬, 아, 미스, 미갑이 더 좋아가지고.
야, 치명타템 아무도 없니 얘네?
사막이 존재할까요?
요즘에 치명타가 안 좋나봐.
그치, 원래는 치명타에 지금 안 쓰지.
정의를 위해서 잘 쓸게요.
동물 시체에다 넣어놓자. 안 쓸 것들은.
오케이.
붕대 없나?
명복을 빌어요.
달빛 펜던트 말고 군기병 화살통 쓸까?
아니네. 가죽만 있으면 돼.
아니야, 그것보단 달팽이나. 야, 이거 카바나랑 안기 좀 주워봐.
우리 너무
우와, 연못에서
맘 편하고 이거 다른 애 주는 것보단 우리 이거
아,
정의를 위해서
넣어놓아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카바나랑.
나 하나밖에 못 들어.
내 카바나 일단 들었어.
가죽 있어?
가죽 없음. 가죽 그 곰한테서 안 좋았나?
어, 안 좋았어. 우리 못 잡으러 가자.
이곳에 사막이 존재할까요?
가자 가자. 어디로 가 우리?
큐버치보다 미방이 낫지. 위로 가서 몹 잡아야지. 위클은 누가 잡았어? 시험차
그
유키? 스증 유키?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그런 듯.
먹히고.
조용하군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희선. 방금 깔았네.
뭐가 들었을까요?
저기 있다.
어디?
여기 엠마 있다, 아래쪽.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천천히.
내 고수를 소개할게. 널 위해
아직 유, 유키 없다 우리.
카바나 어디다 버리지?
카바나 동물 죽이고 그냥 동물에 넣어놔도
대충 다 깠던데 넣어놔.
아,
넣어도 되거든.
야, 여기 혈액팩 있다.
나도 하나 더
저만 믿으세요.
필요 없어, 나 이렇게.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내 먹어놔야겠다.
상원이 분홍신 만들 수 있으면 분홍신으로 올라가라.
쟤네 뺀다.
오케이. 농식 가이드. <clears throat>
쟤 밑에 싸운다.
쟤들이랑
싸우는 게 아니고 뭐 곰 같은 거 잡는 거 같은데? 뭐 늑대?
멧돼지, 멧돼지, 저기 있는 거.
독초.
상원 너 필요한 거 뭐야, 분홍신 갈 때.
나? 나
야, 위에 자이르 혼자 있다. 자이르랑 유키.
유, 유리병 슬리퍼 고철.
두 명, 두 명.
쟤네가 그거 같은데?
위클?
위클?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어, 까비.
아, 씨발, 이 족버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손절하는 속도 봐. 개지린다, 진짜. <laughs> 와, 손절 왜 이렇게 빨라?
생존자가
이게
어,
사망했습니다.
오, 물량.
나이스.
게임이다.
리모트. 야, 이거 근, 근접 애들이 이거 나중에 먹어라, 이거.
굉장한 물건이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
야, 이거 챙겨, 리모트 마인.
리모트 이거는 유키가 쓰는 게 더 나을 듯.
내가 써?
내가 쓸까?
아니, 상관은 없어, 내가 써도.
유리병.
왜? 어, 왜?
먹을 게 있을까요?
한 번 더 리셋하고. 연못 쪽 시야 먹으러 가자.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저 사람들 나쁜
아래쪽으로.
지금 유키 하나.
사람들 같은데요? 출동해야겠어요.
우리 아까 멀쩡했던 두 팀하고 이제 또 따로 있는 이 대, 지금 네 팀 남았거든?
내려갈까요?
삼 대 삼 대 이 대 일?
지금 게 아니고, 그냥 쩌, 떠, 쩌리들 잡았어.
연못이군요.
하나 싸운 난 팀.
어디, 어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사망했잖아, 지금. 한 팀 남았어.
뭐가 들었을까요?
나이스. 한 팀 남았네.
유키가 엠마 잡았네?
누군가가
쌍검.
일 대 이다.
어? 야, 일 대 삼 대 이 대 일이야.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삼 대 일 대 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기 있다, 유키 하나?
딱 이거, 어, 야, 곰이랑 이거 잡으러 가자.
유키 하나 잡으러 가자.
아까 그 자이르네.
어.
일단 유키부터 보러 가자.
나 일로 아, 이거 못 잡겠는데?
그냥 곰 잡아, 그러면? 시작해.
응, 잡아. 그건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
선악이 존재할까요?
무시, 어, 야, 애들 여기다.
야, 아래쪽 병원에서 느낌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포커 챙기고.
포코 나왔는데.
코코?
챙겼어, 일단.
여기서 쥐덫이랑, 저 뭐냐, 저, 아, 병원, 병원이구나.
먹을 게 있을까요?
병원 엔딩이네, 하필이면.
조준, 침묵, 발사.
앞에, 앞에. 아, 잠깐만. 아예 잘못 썼다.
야, 빼야돼, 빼야돼. 우리 쭉 빼야돼, 쭉 빼야돼, 쭉 빼야돼. 쭉 빼, 쭉 빼, 아래쪽으로. 쭉 빼, 쭉 빼. 중이랑 다 삥 나는 순간 일단 빼야 돼, 우리.
그래? 나 궁이 있긴 한데, 난.
아니, 우리 원딜이 그게 안 돼.
마, 마지막 사람 하나지. 나
생존이 안 돼.
스타마인드 있어서.
먹을 게 있을까요?
어, 나 근데 궁, 어, 나 궁 삼십삼 초야, 왜? 나 궁 온이야. <laughs> 뭐지?
버그인가?
내 쿨감.
쥐덧.
근처에서 불이 나면
어, 쥐덫이랑
쥐덧 없나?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못.
지금 찾는 중.
되겠어요.
아래쪽 없고.
위, 위쪽도 없어. 그냥 저 가보자, 저기로, 위로.
어, 슈레딩거 상자.
얘한테 못 나와.
슈레딩거 먹을 사람 없니?
어, 없어.
위, 위에 유키?
상황, 그냥 너 슈레딩거로 바꿔라.
오케이.
연못이군요. 개구리 같은 게 사는 걸까요?
피템 줘.
아니야, 있어? 쟤 잡을까, 유키? 일로 올 것 같은데.
조준, 침묵,
여기서 기다리자, 한번.
근데 삼십 초 남았어 이거.
발사.
쥐돈 못 챙길 듯 그럼?
음. 아, 쟤 그냥 점프 타네.
아, 점프 뛴다.
쟤네 합류해가지고 또 삼, 티밍하려고 할 수도 있을 듯.
음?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
설마.
조심, 조심.
못이 병원에서 나오지?
우와,
아, 뭐 저기서 나와. 번화가에서.
번화가? 아, 이거 넘어?
혹시 모르니 치료할 수 있는 약품을 찾아볼까요?
늦었어, 늦었어.
명복을 빌어요.
우리가 숙장이 더 잘 됐다.
야, 스턴 안 걸린다. 뭐 버그 있다 이거.
하지만
이상한데.
오, 나이스. 나 치명타템으로 다 갈아 꼈다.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미술 아, 가스?
그거 좋은 게 아니야.
보안 시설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너 채템 들고 있어야 된다.
어, 나 템은 뭐 다 들었지? 안에 있네, 얘네.
조준, 침묵,
도티 존내 세.
혹시 모르니 치료할 수 있는 약품을 찾아볼까요?
얘 안에 들어가 있다.
쥐덫이나 먹어라.
저거 덮치자.
어, 야, 쟤네, 야, 쟤네 합류하자. 쟤네 합류하네. 앞에 있네, 먼저. 근데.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선제 살짝 뒤로. 선제 뒤로, 선제 뒤로. 응, 못 나와.
본딩이야?
나 살려야겠다, 일단. 현식이 먼저 살릴게.
아니야, 이거 시간차로 이겨.
그러네. 오, 선제 멋있어!
누군가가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첫 판부터 일 등. 너무 달달한데?
위험한 것 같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미저다리 미저다 미저다리 미저다.
야, 첫 판부터 일 등 실화야?